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ECK교육 미주영 용어사전 칠 강 재미있는 주식 표현입니다. 이번엔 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떠한 재미있는 주식 표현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살펴볼까요? Bear, bull, dove, hawk. 여러분, 이게 무엇인지 아시나요? 그렇죠. 동물입니다. 왜 주식시장에 동물들이 많이 나올까요? 특히나 주식시장에는요, 동물을 빗대어서 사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특히나 이 bear와 bull 같은 경우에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이 표현에 더해서 도대체 비둘기랑 매가 왜 나왔을까요, 여러분? 그 표현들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What's in the news? 뉴스에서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같이 함께 연습과 리뷰도 해보겠습니다. Bear, 하락장, 약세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bear라는 동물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Bear 어떻게 해요? 우리 이렇게 앞발을 들고 있죠. 그리고 내려 찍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곰이 마치 큰 발로 내려 찍는 것처럼 하각, 하강하고 있다, 내려가고 있다, 약세에 있다, 하락한다라는 표현으로 bear라는 표현은요, 전체 주식시장이 떨어지고 있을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예문을 한번 볼까요? The company layoffs around twenty percent of its staff as the bear market wears on. 약세장이 계속됨에 따라 회사는 직원의 약 이십 퍼센트를 해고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bear market이라는 표현 굉장히 많이 보실 거예요. 이 표현은 약세장, 약세시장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Bear 기억하시죠? 우리 곰이 내려 찍으니까 주식도 내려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볼게요. Markets are bearish everywhere. 시장 모든 곳이 약세예요. 여기에서 bearish라고 하면 bear에다가 ish를 붙인 거예요. 영어에서 ish를 붙이면 무엇과 비슷한 이란 뜻이죠. 뭐 예를 들어 yellow에서 yellowish라고 하면 뭐 누루딩딩한, 누리끼리한 이렇게 한국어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ish라고 하면 형용사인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bear와 같은, 하락과 같은 이런 약세인 이러한 형용사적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bearish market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비동사 bearish에서 형용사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Bull, 상승장, 강세장. 여러분, bull 하면 소예요. 소에는 뭐가 있어요? 요렇게 뿔이 있습니다. 공격할 때 어떻게 하나요? Bear는 내려 찍지만 소는 이렇게 들이받죠. 그래서 마치 주식시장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라고 해서 상승합니다 라는 표현으로 bull이라는 표현을 쓰죠.
Investors believe that the bull market is coming. 투자자들은 강세장이 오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강세장, bull, 어, 여기 있네요. bull marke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Top analysts are bullish on these five stocks in uncertain times. 이렇게 불확실한 시기에 최고의 애널리스트들이 다섯 개의 주식에 대해서 낙관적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낙관적이라고 할 때 bullish라는 표현이라고 씁니다. 강세장에 있는 이러한 형용사적 표현이죠. 여기도 ish가 붙어서 형용사가 됐습니다. 우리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bullish 그리고 bull market. 이번엔 강세장, 상승장을 설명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동물의 표현입니다. Dove라고 얘기하면 비둘기파적, 온건적입니다. Dove라고 하면 여러분 평화의 상징이잖아요. 그러니까 온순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정책이 나오거나 특히나 뭐 연준은행이나 이럴 때 우리가 어떠한 정책이 온건파적입니다. 크게 변동이 없어요. 서서히 증가합니다. 그럴 때 dove라는 표현을 쓰죠. 그런데 dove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지만 이렇게 ish라고 해서 뭐뭐과 같은 형용사적 표현으로 많이 쓰입니다. Dovish something 이라고 하면 비둘기적 아니면 비둘기파적 아니면 온건적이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It means that they have a more accommodative stance towards inflation. 특히나 물가 상승에 대해서 여러분 빨리빨리 우리 interest rate 이자를 올려가지고 물가 빨리 잡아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요거 hawkish, 매. 그렇지 않고 천천히 갑시다 라고 얘기할 땐 dovish, 비둘기파적, 온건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European stocks have received a positive handover after main indexes in, uh, gained ground on dovish comments. 유럽 증시는 비둘기파적 논평으로 주요 지수가 경, 장세를 보인 후에 강세를 보인 후에 긍정적인 handover를 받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무슨 뜻이냐 라고 얘기할 때 dovish comment. 어떠한 거예요? 물가와 관련돼서 크게 올리지 않겠습니다. 부드럽게 천천히 적응하면서 올라갈게요 라는 표현이 dovish comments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 살펴봐야 되겠죠? 이번엔 hawkish예요. 매파적, 강경적 이러한 뜻입니다. 우리 매라고 하면 굉장히 강인하고 강한 먹이사슬 위에 있는 그런 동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hawkish라고 하면 they have more aggressive stance towards inflation. 우리 물가를 잡을 때 굉장히 aggressive, 공격적으로 할 때 hawkish라는 표현을 씁니다.
Stocks plunge as Fed's hawkish tone jolts markets. 이거는요, 대문자로 나와 있기 때문에 헤드라인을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연준의 매파적인 톤이 시장을 흔들면서 주식이 폭락한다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여기에서 hawkish tone 이러니까 매파적인 톤입니다. 그래서 강경적인 그러한 톤인 거죠. 입장을 취하는 거죠. 그럴 때 이러한 표현을 씁니다. 뉴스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As hawkish Fed pricing goes away, bullish dollar calls fade. 자, 이러한 표현만 그냥 우리 헤드라인만 본다면 도대체 매도 나오고 그리고 또 우리 뭐가 나와요? Bull, 소도 나오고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가 하는데 이제는 우리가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럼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Hawkish, 매파적으로 우리 연준이 굉장히 강경하게 어떠한 이자율을 올리겠다라는 입장을 취한 거죠. 그게 지나가니까 bullish dollar, 달러가 강세를 보인 겁니다. 그게 약해진다라는 거죠. fade는 뭔가가 조금 더 뭐 옅어지다, 뭐 색이 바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한 헤드라인 아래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볼까요? Since Thursday, the tumble in short-term U S Treasury yields was the steepest since October nineteen eighty-seven. 자, 우리 목요일 이래로요. tumble이라는 거는 완전 급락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단기 이자라는 게 어떻게 했어요? 완전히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 이래로 최저다? 천구백팔십칠 년 이래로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the market is basically saying that the Fed is done here and it's not clear whether or not the Fed will continue to be hawkish. Fed라는 거 굉장히 인플레이션과 관련돼서 많이 나오죠. 연준이에요. 연방준비위원회. 자, 여기에서는요. 우리 마켓 시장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연준이 여기서 이제 끝낼 거예요. 그리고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이 연준이 계속 어떠한 입장을 취할지, 매파적인 강경적인 입장을 계속 취할지는 음, not sure, not clear, 아직 확실하지 않아요. 라는 기사를 가져와 봤죠. 이번에도 이렇게 동물이 많이 나오지만 우리는 아, 이제 무슨 뜻인지 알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The bear market has entered a new phase. 이번에는 무슨 마켓입니까? Bear market입니다. Bear는 어떻게 한다? 앞발을 들고 내려 찍는다. 그러니까 시장이 내려간다, 약세장이다 라는 거죠. 이 약세장이 다시 새로운 phase를 맞았습니다. 새로운 장을 맞았어요. 어떤 뜻이냐? Investor anxiety is jumping. 우리 투자자의 두려움, 아주 불안함이 극대치로 고조되고 있죠. At the start of the year, 우리 이 해가 시작됐을 때 many investors seem cautiously optimistic that the bearish market would soon end.
그때 초반에는요, 우리 투자자들이 아주 조심스럽게 긍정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 어떤 걸? 그러면 bearish market이 끝날 거라고요. 우리 이렇게 약세장이 곧 끝날 거라는 긍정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 Pushing the stock rally higher and higher. 그랬기 때문에, 그런 긍정적인 생각 때문에 우리 bullish, 어, bearish market, 우리 약세장에서도 stock이 가격이 계속 올라갔다라는 뜻인 거죠. 여기에서도 우리가 동물이 나옵니다. bear, bearish가 나오지만 어떤 뜻인지 알 수 있다. 하락세, 약세장이라는 거 알 수 있다라는 거 우리 여러분 한 번 더 기억해 볼까요? 이번에 practice time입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약세장 랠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약세장이에요, 여러분. 약세 내려 찍죠. bear입니다. 자, 그러면 그거 기억하면서 여러분도 문장 만들어 볼까요? 저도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여러분 문장이랑 같이 한번 비교해 보세요. The bear market rally isn't over yet. 우리 bear market 약세장의 rally는 isn't over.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보셨나요? 잘하셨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 요거죠. bear market. 그쵸? 그 다음 강세장 심리의 은값이 급등했습니다. 강세장 심리입니다. 여러분, 심리라는 표현이라는 거 sentiment이라는 표현이 있죠. 자, 이 표현에 더해서 강세장이니까 어때요? bear의 반대 bull이죠. 그런데 앞에 어떤 표현을 써야 되겠다? 아, 우리 형용사적 표현 ish 한번 써볼까요? Silver price surged on bullish market sentiment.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죠. 강세장 심리에 은값이 급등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사용해 보셨나요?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기억할 거 강세장 심리라는 거. 그럴 때 bullish라는 표현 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우리 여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중앙은행은 초비둘기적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초비둘기적, 여기 바로 답이 있죠. 자, dove예요. 그런데 우리 dove라는 표현도 쓰지만 많이 쓰는 거 dovish 표현이고요. 기조라는 표현도 우리가 뭐 다양하게 쓸 수 있지만 여기서는 입장이라는 표현으로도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한번 볼까요? 자, 볼게요. The central bank is expected to maintain its ultra-dovish stance입니다. 초예요. 초니까 ultra라고 썼죠. dovish stance라는 거 어떤 입장이라고 얘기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초비둘기적 이러한 입장을 maintain, 유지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예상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여기에서 초비둘기적 기조 입장이라고 해서 dovish stance라는 표현도 기억해 두세요. 주가는 매파적인 발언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매 나왔죠? 매 여러분 뭐예요? Hawk. 그런데 그냥 hawk 쓰지 않고 hawkish라는 표현 많이 쓰죠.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 볼까요?
Stock prices are heavily influenced by hawkish remarks. 발언이라고 해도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생각난 거는 comments라는 표현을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죠. Hawkish comments에 의해서, hawkish remarks에 의해서 아주 많이 무겁게 영향을 받는다라고 얘기할 때 heavily influenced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번엔 리뷰 시간인데요. 여기 나와 있는 문장 안에 어떤 표현이 들어가야 될지 힌트 있으니까 여러분 하나씩 한번 맞춰볼까요? 첫 번째 표현입니다. Many investors' gloomy outlook echoes the blank view. 하락장이에요, 여러분. 하락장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요? 우리 투자자들의 아주 암울한 예상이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표현을 쓸 수 있죠? Bearish. 그쵸. 하락장인 약세의 견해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한 장에서 bearish가 중요합니다. Number two. Economists are widely expecting to see no changes in its ultra something monetary policy. 여기에는요, 한번 볼게요. 경제학자들이 기대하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변화가 없을 거라고 예상하는 거죠. 초무순적인 monetary, 금전적인 그러한 정책인 거죠. 통화 정책이 계속 변화 없이 유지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온건적이에요. 온건적이니까 부드러워야 되겠죠. 우리 매와 비둘기 중에서 dove입니다. 자, 요 표현일까요? 그러네요. ultra dovish 하니까 초온건적, 초비둘기파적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B T C will enter, 접어들 거예요. 어떤 마켓에요? 상승 마켓에 접어들 겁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Bull 기억하시고요. 소예요. A bull market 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Bull market 통틀어서 상승장 통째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뭐 어떠한 영향을 가지고 있는 어떤 어떤 한 이렇게 형용사를 쓸 땐 bullish라고 ish를 쓴다라는 것도 여러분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이렇게 재밌는 주식 표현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특히나 동물이 나오는 주식 표현이었는데요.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요, bull이 나오던, bear가 나오던, dove가 나오던, hawk이 나오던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다양한 뉴스를 접해보면서 특히나 시사 뉴스, stock market 뉴스를 접해보면서 이러한 표현이 나왔다면 아, 그러한 뜻이구나. 그리고 여러분도 한 번쯤은요, 어, 약세장이야 아니면 뭐 강세장이야 이렇게 한 번씩 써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내용 꼭 한번 복습해 보시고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